오디오 콘텐츠 제작 실습 허나영입니다. 오디오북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일의 기쁨과 슬픔. 지은이 장유진. 낭독자 허나영. 야근하다 들린 회사 근처 식당에서 저녁 뉴스 화면 아래로 지나가는 신입 피디 채용 공고 자막을 본 건 일주일 전이었다. 그날 회사 탕비실에서 뜨거운 물에 털어넣은 믹스커피가 다 식어버릴 때까지 저어대다가 그대로 개수대에 쏟아버리고는 자리로 돌아왔다. 인터넷 브라우저를 켜고 방송국 홈페이지 주소를 입력한 뒤 엔터키를 눌렀다. 신입 피디 공개 채용이라는 팝업창이 떴다. 사무실에는 아무도 없었다. 처음부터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나는 어느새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양식을 채워넣고 있었다. 오랜만에 써보는 이력서였다. 비여자고등학교 방송국 부장, 아이씨 청소년 영상물 공모전 은상 수상, C대학 교내 방송국 부국장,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M프로덕션 근무, D식품 경영지원부서 재직 중. 음, 또 뭐 없나? 공인영어 점수는 이미 만기된 지 오래였다. 있으나 마다하다는 프리미어 자격증과 엠오에스 자격증을 쓰고 나니 더 쓸 게 없어 이력서가 휑해 보였다. 운전면허 이종보통을 썼다가 지웠다. 자기소개서는 총 다섯 문항이었는데 질문은 육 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기서 거기였다. 자신이 반드시 피디가 되어야 하는 이유를 기술하시오. 리더십을 발휘했던 경험을 세 개 이상 기술하시오. 그 중에 가장 난감해서 말문이 막혔던 질문은 이거였다. 인생에서 가장 후회했던 경험과 그 이유를 기술하시오. 나는 하얀 바탕에 깜빡이는 커서만 물끄러미 바라보다 눈을 감았다. 어둠 속에 무언가 보이려다가 말았다. 머리가 지끈거렸다. 브라우저 창을 닫고 노트북을 꺼버렸다. 앞으로 그 방송사 홈페이지에 접속하는 일은 다시 없을 거라고 마음먹었다.